안녕하세요. 브레인업티비입니다. 브레인업티비는 아이들이 정신적으로 힘들어하는 질환에 대한 정보를 나누는 채널입니다. 그리고 저는 한방신경정신과 박사이자 한의사인 천영호라고 합니다. 요즘 그 말이 느린 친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또래들보다 말을 영 못하는 언어 발달이 느린 친구들이죠. 보통 이제 네 살, 다섯 살 정도야 애가 어리니까 뭐 나이가 들면 저절로 좋아지겠지 하고 뭐 기다리실 수도 있는데, 여섯 살, 일곱 살이면 이때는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유치원에서 말을 못하니까 친구랑 잘 사귐이 힘들 수도 있고, 말이 안 되니까 친구를 자꾸 이렇게 몸으로 건드려서 문제가 되기도 하고, 일곱 살이면 이제 곧 학교를 가야 되는데 학교에서도 친구들한테서 이렇게 돌릴까봐 걱정이 정말 많죠. 그래서 저희 한의원에도 이런 말이 느린 친구들이 치료를 많이 받고 있는데요. 치료를 받고 말이 조금씩 늘기 시작하면 어머니들이 흔히 범하기 쉬운 실수가 있어서 제가 오늘 알려드리려고 여기 앉았습니다. 보통 아이들이 말문이 느리다 그러면 쉽게 말하면 여러 단어를 연속해서 말하지 못하고 한두 단어만 이제 두세 단어만 겨우 한다는 걸 말하는데, 예를 들면 아빠 아빠 물 뭐 이렇게는 되는데, 아빠 내가 목이 말라서 그러는데 냉장고에 물 좀 꺼내줘. 그건 일곱 살짜리가 충분히 해야 되는 말이거든요. 아빠 내가 목이 말라서 그러는데 냉장고에 물 좀 꺼내줘, 이렇게 말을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아빠 아빠 물 물 물 달라고 이렇게밖에는 말을 못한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런 친구들이 치료를 받고 말문이 늘기 시작할 때 처음부터 말을 바로 탁 잘하는 것이 아니라 말이 뒤죽박죽 섞이죠. 가령 예를 들자면 아빠 아빠 냉장고, 아빠 물 물, 어, 목이 말라 어떻게 뭐 이렇게 말을 막 뒤죽박죽으로 때와 장소에 어울리지 않게 어순에 맞지 않게 막 횡설수설한다는 거죠. 그러면 어머니들 어 우리 애가 말 잘하는구나, 말문이 터졌네 라고 기뻐해야 좋은데, 대부분의 어머니들은 답답하죠. 말을 틀리게 하니까. 그래서 그게 아니고 아빠 내가 목이 말라서 그러는데 냉장고에 물을 꺼내줘 이렇게 말해야 되는 거야. 자, 따라해봐. 아빠 냉장고에 이렇게 막 그걸 교정하려고 잘못된 말을 막 고치려고 하세요. 이제 그게 좋지 않다라는 것이죠. 이 말을 처음부터 잘하는 경우는 없고, 일단 말은 정확하게 하는 것은 다음 단계고, 일단은 말을 많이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너무 뭐 심각한 욕설을 하거나 뭐 그런 것이 아니라면, 또 애들이 말이 늘 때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존댓말을 잘 이렇게 못 가리는 애들도 있어요. 어른인데 반말한다든지 친구인데 높임말 한다든지, 어쨌거나 간에 심각하게 잘못이 아니면 어순이 맞든 틀리든 문법이 맞든 틀리든 관계없이 일단은 말을 많이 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거를 억지로 교정을 하려고 하면 아이들 입장에서는 말을 틀리게 하기보다는 말을 안 하는 쪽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말은 많이 하다 보면 매끄러워지는 건 자연스럽게 되기도 하고, 말을 많이만 하게 된다면 말을 정확하게 하도록 유도하고 치료하는 건 상대적으로 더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이 일단은 많아질 때까지는 그냥 틀리든 말든 추임새도 넣어주고 격려도 하면서 그냥 말이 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말이 잘 늘었는데도 정확하지 않으면 그때 가서 말을 매끄럽게 하는 치료로 넘어가면 됩니다. 일단 언어는 양이 많아지면 질은 자연스럽게 담보되기가 쉽고, 양이 많아지면 질을 좋게 하는 것은 상대적으로 쉽다는 것. 그래서 아이가 말이 늘기 시작할 때 억지로 교정하려고 하기보다는 그냥 계속 격려만 해줘라 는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언어 지연 아동을 치료하다 보면 어머니들이 마음이 급해서 흔히 이런 실수를 잘 하시게 돼요. 그래서 어, 이런 말씀을 오늘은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브레인업티비 천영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